들 숨죽이고 있구만. <laughs> 아좀좀 좀 있어야 되겠다. 음. 아. 좀 자연스럽게 있어야안 돼요. What's <laughs> up? 오랜만입니다. 어 금방 갈 건데요. <laughs> 라이브 연습하다가. 생각나서 왔습니다. 하고 싶더라고요 갑자기. 그래서 한두곡 정도 여러분들한테 그냥 라이브 들려드리고 갈 겁니다. <laughs> 아이고야. 저희 직원들 소개시켜드릴까요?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지금 아홉 명 있거든요. 가지. 근데 라이브니까 <laughs> 전부 다 조용해졌습니다. 갈게요. 아, 알... 저 빨리 하고 가겠습니다. 드시오 연습이니까 <laughs> 음이 좀 나가도 이해 해 주십시오. <laughs> 이제 한국만 더 오고 갈게요. 이제 라이브 연습하고 또 안무 연습까지 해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 끝나면 저 엠카 나오니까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<웃음> 갑시다 아 <laughs> Jesus. 수고하셨습니다 <laughs> 진짜 갑자기 생각나서 왔고요 그리고 오늘 그 수능 봤다면서요. 그래서 고생 많으셨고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갈게요. a i n I c a 저는 또 계속해서 연습하러 갑니다. 네. 뭔 소리야? 계속해서 연습합니다. 네. 갈게요. 안녕. 잘 지내고. 안녕.